안녕하십니까, 최 실장입니다. 이제 퇴근을 앞두고 있는데 굉장히 또 가성비 넘치는 우수한 컨디션의 차량이 입고가 돼서 진단을 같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렉스턴 신형 차량이고요. 본 차량은 9만 킬로 주행한 17년도 출고 차량입니다. 네비게이션, 썬루프, 사이드 스텝, 그 다음에 크롬 휠 추가 등 굉장히 편의 옵션이 많이 장착된 차량입니다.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웅장합니다. 큰 특이사항은 없고 요 조수석 뒷문이 교체된 차량입니다. 쌍용 차량은 사고 진단이 비교적 쉬운 편이에요. 순정 부품과 교체 부품의 차이가 상당히 나기 때문에 사고 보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 이렇게 실링을 보면은 이 실링이 이렇게 도장이 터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손톱으로 눌러도, 손톱으로 눌렀을 때 이 실링 도장과 그리고 실리콘이 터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조금 확대해 볼게요. 그렇다면 교체가 되지 않은 정상인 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요 안쪽에 이 순정 실링 보이시나요? 굉장히 단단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도장 상태 또한 굉장히 안정적입니다. 좀 확대된 모습 보실 수 있게 좀 확대해 봤고요. 그 외에는 큰 특이사항 없는 굉장히 멋진 차량입니다. 사실은 쌍용 차량은 좀 감가가 다른 회사들의 차량에 비해 조금 빠른 편입니다. 하지만 중고차를 구매하는 고객님 입장에서는 좀 저렴한 가격으로 맞이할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선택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상품화가 되지 않은 모습이에요. 이제 저희가 입고가 되면 잔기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디테일하게 관리해서 상품을 내놓게 되는데, 어찌됐건 굉장히 깨끗한 모습으로 입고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본 차량은 케이카 강서지점 직영몰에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